안녕하세요. 자연을 닮은 사람들이 세상 사는 이야기 자닮 세무회계 송애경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종합소득세 신고와 관련된 업무용승용차 관련 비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시작하겠습니다. 업무용승용차 관련 비용 등의 필요경비 불산입 특례의 내용을 잠시 살펴보면요. 복식부기 의무자가 해당 과세기간이 그 업무에 사용한 업무용 승용차를 취득을 하거나 임차하여 해당 과세기간에 필요경비로 계상하거나 지출한 감가상각비, 임차료, 유류비 등 업무용승용차 관련 비용 중에 업무용 사용금액에 이제 해당하지 아니하는 금액은 해당 과세기간이 사업소득금액을 산정을 할 때 필요경비로 인정을 하지 않는다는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업무용승용차 관련 비용과 관련된 대상 업무용 승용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상 업무용 승용차라고 하면 개별소비세법 제일 조 제이 항 제삼 호에 해당하는 개별소비세가 부과되는 승용차로서 영업용으로 사용하는 승용차를 제외하고 사업에 직접 사용하는 승용차를 말합니다. 그럼 여기서 영업용으로 사용하는 그 승용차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수업, 자동차 판매업 등에서 사업에 직접 사용하는 승용 자동차로서 첫 번째, 부가가치세법 시행령 제십구 조 각호에 따른 업종 또는 여신전문금융업법 제이 조 제구 호에 해당하는 시설 대여업에서 사업상 수익을 얻기 위하여 직접 사용하는 승용자동차. 두 번째, 첫 번째와 유사한 승용자동차로서 기획재정부령이 정하는 승용자동차라고 해서 열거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즉, 영업용 승용, 영업용에 사용하는 승용자동차라고 함은 운수업, 자동차 판매업, 자동차 임대업, 운전학원, 경비업의 출동 차량, 그리고 장의업, 운구 차량 등이 당해 영업용으로 사용하는 승용차에 해당이 됩니다. 두 번째로 업무용 승용차와 관련된 그 비용은 어떤 것이 있는지 잠시 살펴보면은요. 업무용 승용차에 대한 감가상각비, 임차료, 보험료, 수선비, 자동차세, 통행료, 그리고 금융리스 부채에 대한 이자 비용 등 업무용 승용차와 관련하여 취득과 유지를 위하여 제출한 일체의 모든 비용이 업무용승용차 관련 비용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업무용승용차 관련 비용과 관련된 업무용 사용 금액은 어떻게 산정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용차 관련 비용이 업무용으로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차량 운행 기록에 의하여 이제 업무 사용 비율을 계산을 하거나 이제 이러한 운행 기록이 없는 경우에는 한 대당 천만 원까지만 업무 사용 금액으로 인정을 합니다. 이천이십 년부터는 이제 이게 한 대당 천오백만 원으로 상향 조정이 되었죠. 첫 번째, 운행 기록을 작성한 경우에 업무용 사용 금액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행 기록을 작성한 경우에는 업무용 사용 인정 금액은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에 업무 사용 비율을 곱한 금액을 업무용 사용 인정 금액으로 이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업무 사용 비율은 총 주행거리 중에 승용차별로 운행 기록상 주행거리가 차지하는 비율을 업무 사용 비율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때 운행기록은 승용차별로 작성해서 비치해야 되고요. 만일에 이제 과세관청의 요구가 있을 경우에는 즉시 제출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업무용 사용금액과 관련된 운행기록을 작성하지 않은 경우에 그 내용을 살펴보시면은 첫 번째, 해당 사업연도에 업무용 승용차의 관련 비용이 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업무용 사용 비율을 백 퍼센트 인정을 해줍니다. 하지만 해당 사업연도의 업무 승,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이 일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대당 승용차 관련 비용 중에 일천만 원 차지하는 비율을 업무용 사용 비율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업무용 승용차별 연간 감가상각비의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무용 승용차의 그 감가상각 방법은 정액법으로, 정액법을 쓰셔야 되고요. 내용 연수는 오 년으로 해서 균등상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한 금액을 감가상각비로 하여 필요경비 산입을 하는데요. 이때 리스나 렌트비 중에 이제 감가상각비 간주금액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면은 리스 차량인 경우에는 당해 리스료에서 그 당해 리스 차량에 대한 보험료, 자동차세, 수선유지비를 차감한 그 금액을 그 리스 차량의 감가상각비로 간주를 합니다. 그리고 렌트 차량인 경우에는 임차료의 칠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금액을 그 렌트 차량의 감가상각비로 인정을 합니다. 이러한 감가상각비 중에 업무용 비용에 해당하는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그 초과하는 금액은 필요경비를 부인을 하고요. 설령 업무용 사용 금액에 이제 해당하는 감가상각비라고 하더라도 승용차 한 대당 팔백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그 초과하는 금액은 필요경비에 역시 불산입을 합니다. 이렇게 하여 이제 필요경비 부인된 금액은 이후 사업연도에 그 업무용 감가상각비가 팔백만 원에 미달하는 경우에는 그 미달하는 금액을 한도로 해서 그 승용차를 처분하기, 처분할 때까지 해서 계속해서 필요경비로 추인을 합니다. 그리고 임차 차량인 경우에는 임차를 종료한 날에 그 다음 삼 년도부터 십 년간 팔백만 원씩 그 손금 추인을 하는데, 이때 남는 금액은 그 십 년이 되는 사업연도 혹은 폐업일이 속한 사업연도에 모두 손금 추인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업무용 승용차 처분가액의 총수익금의 산입과 관련된 내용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자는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 규제를 적용받는 복식부기 의무자입니다. 이러한 복식부기 의무자는 승용차 처분 금액에 대해서 총수익금액에 산입을 하고요. 그 승용차의 장부가액은 필요경비에 산입을 합니다. 그리고 감가상각 한도 초과 이월액이 있는 경우에는 당해 승용차를 처분하는 사업연도에 감가상각 유보 잔액에 대해서 전액 필요경비 산입을 합니다. 이상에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종합소득세 신고와 관련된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상의 내용이 다가오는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와 관련한 그 업무용 승용차를 관련 비용을 처리하는데 작은 도움이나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소식 들으셨나요? 오늘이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인데요.
그 구십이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우리의 그 우리 자랑스러운 기생충이죠. 이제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여섯 개 부분에 이제 후보로 올라서 이제 사관왕을 달성을 했다고 하네요. 정말 기쁜 소식이지 않습니까? 뭐 작품상, 최고의 작품상, 감독상, 각본상, 뭐 여-, 뭐지? 국제영화상인가? 그것까지 해서 네 개의 부분 석권을 했다 그러는데 아주 정말 요즘 아주 우울한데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요즘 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세계적으로 지금 문제인데 우리나라도 굉장히 지금 얼어붙어 있지 않습니까? 경기도 그렇고 사람들 심리도 그렇고 너무나 힘든 이, 시, 이 시점에 이런 기분 좋은 소식을 접하게 돼서 정말 다행입니다. 제가 이제 그, 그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을 직접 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이렇게 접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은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이 정말로 대단하다는 생각을 제가 합니다. 정말 이렇게 작은 나라에서 정말 뭐 비티에스도 그렇고 요즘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 정말 능력 있는 분들도 많고 이제 뭐 국내도 굉장히 많고 뭐 여러분들도 이제 능력 있으신 분이시겠지만 굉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느끼는 바는 뭐냐면은 정말 뭐든지 정말 진정성 있게 다가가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계속해서 이제 밀어붙인다면 정말 불가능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힘들지만 힘내십시오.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